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, 여러분. 네, 오랜만에 또 버블 보이스 라이브 한번 켜봤습니다. 네. 그쵸, 반갑습니다, 여러분. 네. 네, 안녕하세요. 지금은 저녁이고 밤이고, 네, 해가 다 졌습니다. 네. 그냥 잠깐, 네, 오랜만에 이렇게 소통을 하고 싶어서 버블 보이스 라이브 켰습니다. 네. 아, 밥이요? 밥 먹었죠, 밥. 밥 먹었습니다. 밥이요? 김치찌개. 김치찌개 먹었습니다, 밥. 든든하게. 네. 어제는 그 김치말이 냉국수 먹고, 오늘은 이제 김치찌개 먹고, 배부릅니다. Good good. 빨간 음식들. 잘 먹으니 좋아요. 그쵸, 오랜만이죠. 네. 네, 여러분도 다 식사하셨나요? 아, 그럼요. 네. 아, 돼지갈비. 아, 돼지갈비 맛있겠다. 아, 연어포케. 연어포케 맛있겠다. 네. 그렇습니다. 네. 아, 아직 못 먹으신 분들을 위해서 저매추, 야매추. 야식하면은 그래도 족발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저는 족발 추천. 썸 싸 먹어도 맛있을 것 같고, 무말랭이랑 같이 먹어도 맛있을 것 같고, 네, 빵 먹었다고요? 맛있겠네요. 저도 빵 되게 좋아해요, 진짜.
TMI 너무 잘 읽었어. 항상 유익해. 감사합니다. 또 오랜만에 또 오늘 그리고 2024년에 마지막으로 이제 네, TMI를 올렸습니다. TMI 그쵸, 오랜만이죠. 오늘 이제 세보면 이제 한 375번까지 왔었는데 그 예전부터 한 시리즈당 이제 25개씩 그 끊어서 올린 게 이제 네, 벌써 375번까지 왔고요. 거의 그쵸. 뭐 10 시리즈를 넘어서 오늘이 이제 15번째 시리즈의 375번이니까 뭐 언젠가는 이제 또 500번대도 달성할 수 있지 않을까. 또 머지않아선 또 1000번, 1000번대까지도 달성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네. 500번 특집 뭘로 할까요? 그래서 그 예전에는 이렇게 뭘 써야 되지 이렇게 잘 몰라가지고 뭐 멤버들 특집으로도 쓰기도 했었고 뭐 그랬었죠. 네. 뭐 굳이 형섭이의 이야기가 아니라도 뭐 멤버들의 그런 사소한 TMI를 엮어서 이제 시리즈를 내기도 했었었고 스페셜로. 네, 근데 또 어떻게 연재를 하다 보면은 또 쓸 것들이 점점 생기더라고요. 네. 아, 사진 특집, 뭐 사진 특집도 괜찮을 것 같네요. 뭐 이때는 뭘 했다라든지 아니면 뭐 이거를 보면은 뭐 내가 어떠한 에너지를 뭐 받는 그런 사진입니다 라든지 뭐 그런 다양한 것들도 뭐 나쁘지 않겠네요. 네. 여행 특집, 맞아요. 제가 또 여행 좋아하니까 그거에 관련된 것도 하면 좋을 것 같네요. 네. 초코 크로와상 몇 개 사갔어요? 이번에? 아, 근데 사실 내가 이번에 초코 크로와상 사질 않았어요. 내가. 안 사고, 뭐 케이터링으로 뭐 비치되고 사주셨던 거를 이제 가져왔지요, 내가. 네. 그래서 이번에는 네, 돈 들여서 사진 않았습니다. 물론 다른 누군가가 돈을 들여서 사온 거를 내가 그대로 이제 캐리어에 싣고 갔다 온 거죠. 그쵸? 네.
그리고 또 많은 분들이 이제 콘서트 할 때 그 무쿠미라는 그 붓기 빼는 거를 또 추천을 해주셨는데, 그쵸, 이제 스케줄 전 날마다 이제 먹어서 총 3병을 제가 자기 전마다 그거를 마셨거든요. 그 붓기 빼는 무쿠미 마법의 약 그거를 마셨는데, 그 마실 때 그 맛이라고 해야 되나? 그런 거는 여타 비타민 주스처럼 굉장히 뭔가 상큼하고 시고 이렇게 톡 쏘는 그런 맛이 있었고요. 효과 있나요? 네, 효과 있습니다. 근데 그게 마신다고 바로 붓기가 싹 빠져가지고 막 우와 아침에 일어났는데 우와 붓기가 하나도 없어 이게 아니라 그 어느 정도의 아침에 그 기본 베이스 붓기는 좀 있는데 대신 그 붓기가 빠지는 속도가 좀 말도 안 되게 빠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거예요. 네. 되게 막 아침에 아예 안 부은 상태로 일어나는 게 아니라 아침에 이제 일어났을 때 그 붓기가 빠지는 속도가 굉장히 빠르고 뭔가 그 몸의 그 부종이라고 해야 되나 뭔가 몸이 무겁고 그런 느낌이 전혀 없다. 되게 깔끔하다. 좀 그렇더라고요, 저는. 네. 그래서 그거의 효과를 한번 맛보니까 앞으로 스케줄 할 때마다 항상 자기 전날 뭔가 마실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조금 듭니다. 네. 원래 붓기 잘 안 빠지는 편이 아니요. 붓기 그렇게 막 잘 안 빠지는 편은 아니에요. 네. 붓기 빠지면 빠지고 그렇게 막 아예 안 빠지고 막 그런 편은 또 아니에요. 네. 막 잘 아예 안 붓는 편은 아닌데 그렇다고 엄청 잘 붓는 편도 아니고 네, 그래서 붓기 빼는 기계 무슨 그 롤러도 있고 무슨 마사지볼도 있고 막 그래요. 근데 요즘에는 그렇게 잘 안 씁니다. 네. 안 써도 막 옛날만큼 막 다리가 땡땡 하거나 막 그러진 않기 때문에 네. 요즘에는 그렇게 막 잘 쓰진 않아요. 네. 형섭이 너무 귀여워. 감사합니다. 네.
방금 학원 끝났어. 축하드립니다. 이제 따뜻하게 이제 집에 들어가서 쉬셔야죠. 네. 요즘 날씨가 너무 추우니까 특히 어제가 좀 많이 추웠던 것 같고, 그쵸. 한국 도착했을 때도 그때 밤에 좀 많이 추웠었고, 네. 거의 영하 몇 도 막 이 정도로 날씨가 너무너무 추우니까 요즘 정말 감기 걸리기도 쉽죠. 그쵸? 네. 뭐 저는 따뜻하게 잘 입고 다니니까 뭐 문제가 없습니다, 여러분. 보면 사랑한다고 전해주세요. 네, 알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 티아와 여운이 가득. 맞아, 티아와 여운이 가득. 아, I woke up. 나 일어났어요. 네. 좋은 아침입니다. 네. 크리스마스 계획이요? 아직 크리스마스 계획 없는데? 크리스마스 계획 아직 없습니다. 네. 뭐 있구나. 아니요, 근데 진짜 아무것도 없어요, 저 진짜. 네. 크리스마스. 여러분은 크리스마스 뭐 하실 건가요? 궁금합니다. 12월 25일. 여러분의 크리스마스 스케줄은? 아, 일하시는 분들도 계시는구나. 그쵸. 크리스마스에 또 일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. 네. 그쵸. 크리스마스 같이 보내면 좋겠네요. 네. 출근. 맞아요. 근데 크리스마스는 그 밖에 나가면 사람들이 되게 많습니다. 형섭이도 크리스마스 되면 설레? 아니요. 저는 크리스마스라고 뭐 막 특별하게 설레고 그러진 않습니다. 네. 그쵸. 크리스마스, 작년 크리스마스 때 내가 뭐 했더라? 작년은 기억이 안 난다. 확실히 재작년은 그 가요대전 했었었고, 21년, 20년도 기억 안 나. 19년도 기억 잘 안 나. 네.
크리스마스 때 내가 뭐 했지? 호주 페스티벌이 아니요. 호주 페스티벌 23일이야. 23일날 밤에 하고 아침 비행기 타고, 아니 새벽 비행기 타고 한국 오니까 24일이었지. 25년도 첫 곡 뭐 들을 거야? 글쎄요. 아직 안 정했어요. 뭔가 힘차는 노래. 힘차는 노래. 난 행복 들으려고. 어떤 행복이요? 그 H.O.T 선배님의 행복도 있고 레드벨벳 선배님의 행복도 있잖아요. 누구의 해피니스? 템페스트 노래. 난 Lighthouse. 캔스샤. 템페스트가 커버한 템페스트. Raise Me Up 캐롤 버전. 크리스마스에 먹을 거 추천. 떡볶이랑 쿨피스랑 뭐 그렇게. 열량폭탄. 열량폭탄, 열량폭탄. 방어. 아, 그쵸. 방어 좋다. 요즘 또 방어 제철이니까. 오랜만에 오빠를 만나서 진짜 기뻤어요. 저도 오랜만에 소중한 우리 아이를 만나서 너무 기뻤습니다. 눈사람 같이 만들자. 눈사람 좋습니다. 스노우덕도 만들고, 네. 토요일에 눈 와요, 우리? 진짜? 크리스마스 영화 추천. 크리스마스 영화 해리포터. 일요일에 영하 13도까지 떨어진대, 진짜로? 와, 그러면은 영하 13도면은 거의 롱패딩 아니면은 전멸이겠는데, 진짜로? 와, 너무 잔인하다. <laughs> 영하 13도. 와, 거의 뭐 부츠를 신어야 될 것 같은.
네가 가장 좋아하는 해리포터 영화는 뭐야? 막 제가 해리포터 시리즈에 막 아주 일가견이 막 있고 막 아주 딥한 얘기와 뭐 캐릭터 해석을 할 만큼의 그런 지식이 있는 건 아니고 그냥 뭐 하나의 그냥 뭐 대중의 입장으로서 그냥 그거를 본 사람인데요. 저는 3편의 그 아즈카반의 죄수편들도 되게 재밌게 봤고, 4편 불의 잔도 되게 재밌게 봤고, 7-2 죽음의 성물도 나쁘지 않게 봤고, 근데 1편의 마법사의 돌에서 그 이제 그 마지막 그 터번슨 교수님이랑 하는 건 좀 되게 무서웠습니다. 네. 가보고 싶은 기숙사 있어? 그냥 한 번씩 다 1박을 해보고 싶어요, 기숙사. 그쵸. 1박씩 해보면은 재밌을 것 같네요, 기숙사. 그리핀도르랑 슬리데린이랑 후플푸프랑 레번클로랑. 전 어디 배정받을까요? 제가 만약에 호그와트를 간다면. 후플푸프? 그리핀도르? 후플? 뭔가 후플푸프가 조금 많은 그런 느낌이네. 뭔가 후플푸프만의 그런 특징이 있나요? 뭐 기숙사별 특징 이런 건 잘 몰라가지고. 해리포터 젤리 리뷰 찍어주라. 나 그거 10년 전에 먹은 적 있어요. 그거 아니요. 그 막 뭐 토맛 있고 썩은 계란맛 있고 막 귀지맛 있고 막 잔디맛, 흙맛. 아, 후플푸프가 친절 협동 이런 거. 저 먹어봤어요. 해리포터 젤리. 저는 그 비누맛 먹어봤고 흙맛이랑 잔디맛 그리고 또 뭐 먹어봤더라? 귀지맛 먹어봤고, 또 뭐 먹었는데 썩은 계란 맛인가? 뭐였나? 암튼 뭐 있었는데 암튼 그렇습니다. 네.
비누 맛 어땠어? 비누 맛이 그 겉보기에는 되게 코코넛 맛처럼 정말 하얗게 돼 있는데 딱 그 이제 먹으면은 정말 그 우리가 얼굴 닦거나 뭐 샤워하다가 그 입이나 코에 비누 잘못 들어갔을 때 그 막 톡 쏘고 그 막 확 하고 그 느낌이 정말 온 얼굴 근육 세포에 쫙 번지더라고요. 그게 비누 맛은 진짜 비누 맛이에요, 진짜. 그리고 잔디 맛은 진짜 잔디 맛. 네, 뭐 여러분들도 뭐 풀 가끔씩 드셔본 적이 있잖아요. 뭐 잔디를 무슨 뭐 그 뭐냐 그 찰리와 초콜릿 공장 나오는 그 아우구스투스 마냥 잔디를 우거걱 뜯어먹은 게 아니라 뭐 잔디를 만약 풀을 먹어본 적은 있잖아요. 뭐 여러분 그 무슨 횟집 가면은 그 막 꽃장식으로 나오는 뭐 그런 잔디들 있잖아요. 그 막 그런 풀 같은 거, 그 인공 그 막 그런 거 말고 진짜 그 풀. 아니요, 상추 그런 느낌이 아니라 진짜 그 잔디의 그 맛이야, 진짜. 그리고 썩은 계란 맛 나 좀 되게 힘들었고요. 그 뭐랄까 그 귀지 맛 먹어봤는데 그 귀지 맛은 약간 되게 수정과 같은 그런 맛인데 약간 뭔가 불쾌한 듯 하면서도 약간 수정과 맛이 나는 게 생각보다 나쁘지 않네와 약간 조금 불쾌한데 그 약간 애매까리한 그 약간 지점? 귀지맛 젤리빈. 네. 근데 그러면은 그 제작자는 그 귀지를 진짜 먹어본 걸까? 나 그거 좀 별론데. 흙맛 먹어봤어요. 흙맛. 흙맛은 진짜 흙맛. 네. 뭐 우리 막 뭐 자연 실습하다가 가끔씩 이렇게 뭐 입에 흙 잘못 들어갈 때 있잖아요. 그 흙 먹었을 때 딱 그 맛.
흑맛, 네. 또 무슨 맛이 있었지? 아무튼 되게 뭐 기상천외한 것들이 되게 많았는데 제가 그거를 아마 10년 전에 그 뉴욕에서 그거를 사서 그걸 먹었는데 그 이후로 그거를 사서 먹어본 적은 없어요. 근데 지금에 와서 또 사서 먹어보면은 또 네, 새로운 경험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네. 아니요, 버터 맥주는 마셔본 적 없습니다. 네. 네, 그러면 저는 네, 이제 또 마저 연습할 게 있기 때문에 이제 또 이거를 끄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네, 짧았지만 여러분 즐거웠고요. 네. 좋은 밤 보내시고 저는 이제 마저 또 연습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감사합니다. 오늘도. 네. 좋은 밤 되시고 저도 연습 화이팅 하고 네, 모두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 안녕. 네.